에 정말 고마워. 정말이지 당신이 여러모로 도와줘서 감사해요. 네가 해준 일에 대해 정말 고마워. 재기하는 동안 보여준 여러분의 도움에 감사드려요. 난 이 직업에 고마워하고 있고 네게 고마워해. 쉴 자유시간이 주어져서 고마워. 너 며칠간 회사 쉰다며. 쉴 시간이 생겨서 고맙지. 가. 해줘서 고마워. 걔네들이 그렇게 해줘서 고마워. 앤이 나를 도와줘서 고마워. 티나가 야근을 해줘서 고마워. 그들이 회의에 와서 고마워. 에리카가 내 숙제 끝내는데 도와줘서 고마워. 너, 내 강사 좋아하는 것 같아. 샘슨 선생님이 날 가르쳐줘서 감사하고 있어. 하지 않게 돼서 고마워. 낯선 사람들과 아무데도 가지 않아도 돼서 너무 감사해. 저 회사에서 일하지 않게 돼서 감사해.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지 않게 돼서 감사해. 돈을 빚지지 않아도 돼서 감사해. 야근을 하지 않게 돼서 고마워. 넌 항상 그렇게 행복해 보여. 더 이상 군복무를 안 해도 돼서 감사하고 있어. 해줘서 너무 고마워. 내 면허증을 되찾아줘서 정말 고마워. 이렇게 만나줘서 정말 감사해요. 여기 오게 돼서 정말 고마워. 음식을 좀 가져와줘서 정말 고마워. 걔가 내 핸드폰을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. 우리가 너를 만나게 돼서 정말 감사해하고 있어. 나도 그래. 정말 오랜만이었어.